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관계의 미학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관계라는 게 상당히 중요하죠. 우리가 일상을 살아갈 때. 그래서 이 관계의 미학에서는 어떻습니까? 어떤 누군가에게 약점이 있다. 그러면 이 약점은 도와주는 게 좋겠고요. 또 그 사람의 부족이 있어요. 그러면 부족은 채워주고, 또 그 사람의 허물이 있어요. 허물. 허물. 자, 이 허물은 덮어주고. 또 그 사람에게 비밀이 있어요. 그러면 비밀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비밀은 지켜줘야 되겠죠. 또 그 사람에게 실수가 있어요. 자, 실수는 감춰주고. 또 그 사람에게 장점이 있어요. 좋은 거니까 이거는 말해주고. 또 능력이 있어요. 능력. 능력은 인정을 해줘야겠죠. 그리고 정, 초코파이 정이라고 하는 그 정이죠. 자, 정은 어때요? 나누어주고. 이렇게 살면 우리의 삶이 아주 행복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관계 미학에서 약점은 도와주고, 허물은 덮어주고, 비밀은 지켜주고, 실수는 감춰주고, 장점은 말해주고, 능력은 인정하고, 정은 나누면서 정말 하루하루 즐겁게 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